예, 후원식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행사는 우리 어, 광교 장애인 주간보호시설과 광교 노인복지관 후원회에서 주최를 하였고요. 그리고 저희 복지관을 운영하는 수원중앙복지재단 그리고 어, 저희 광교 노인복지관에서 주관하는 행사입니다. 어, 단순하게 기금 행사라기보다는 오늘 행사를 통해서 우리 팀장님과 주무관님 어디 계시죠? 네, <laughs> 저쪽에 예, 계십니다. 네. 네. 전 경기도 부지사님 오셨는데 어디 계실까요? 이, 어, 경기대학교 어, 우리 박경숙 교수님 운영위원장님이시고요. 어, 일괄 다 설명드리시면 일어나서 우리 운영, 운영위원분들은 같이 일어나셔서 하시겠습니다. 어, 우리 어르신 대표 손희원 대표님, 어, 윤대영 대표님, 예. 그다음에 이민자 자원봉사 대표님은 저기 뒤에 봉사하고 계시고요. 황영선 위원장님, 네. 그리고 어, 네, 이번에 후원으로도 참여를 많이 해주셨는데요. 어, 우리 전병선 광교중앙지점 경기, 예, 기, 아니, 기업은행 경, 광교중앙지점 지점장님 어디 계시죠? 예, 예, 저기 계시고요. 또 우리 진철 위원님, 네. 일괄적으로 저희 운영위원 관, 관장이 혼자 복지관 운영하면 우리 수원시 사회복지사협회 박일규 회장님 참석해 주셨고요. 광교종합사회복지관 여지숙 관장님, 버디네 노인복지관 이동원 관장님.
어, 이 행사를 사실은 두 달 전부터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어, 우리 복지관의 한혜영 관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고생하신 사회복지사님들, 또 우리 광교 노인복지관 후원회 이사님들 정말로 어, 고생 많으셨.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에 영통 사회복지관 노인복지관 개교식에 이렇게 일일 찻집을 벌리게 되어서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저는 박광온 국회의원 안사람입니다. 오늘 공교롭게도 이 좋은 행사에 의원님은 지금 어, 국감 중이라 참석을 못하시고요. 제가 대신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가장 소중한 것 중에 하나가 이 나눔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 특히 이 나눔이 여러분들이, 여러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나눌 수 있는 그런 것이 얼마나 소중한가 저는 살면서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우리 여기.
날씨가 조금 쌀쌀하지만 모이신 분들의 훈훈한 정으로 이 추위를 극복하고 좋은 시간 가지시기를 아, 당부 말씀 올리겠습니다. 준비해 주신 광교노인복지관 그리고 광교 주간 장애인보호시설 관계자분들 아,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 올리면서 좋은 하루 되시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